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 가든피플 조립식 미니 사 단 비닐하우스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이거 진짜 유용해. 조립이 간편해서 금방 완성했고 작은 공간에서도 식물을 기를 수 있어서 특별한 느낌이 들어. 내부가 넉넉해서 다양한 식물들을 수납할 수 있고 비닐로 덮여있어 햇볕도 잘 차단해주더라고. 이걸로 내 정원이 한층 더 예뻐졌어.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원리프 어크 도자 티팟워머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 보라색의 고급스러운 디자인이 찰떡이야. 이 티팟워머는 꽃차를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데 따뜻한 차를 오랫동안 즐길 수 있게 해줘서 완전 좋아. 용광로 금속으로 제작되어 내구성도 뛰어나고 세련된 스타일로 테이블을 화사하게 만들어준다니 이건 사야 해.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 쿠팡에서 가방 머그컵 세트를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 머그컵, 도자기 플레이트, 예쁜 스푼까지 완벽한 조합. 색상이 정말 예쁘고 디자인이 고급스러워서 홈카페 분위기를 한껏 살려줌. 무엇보다 식기세척기와 전자레인지 사용 가능하다는 점이 너무 편리해. 금박 테두리가 있어서 더욱 고급스러운데 사용하다 보면 벗겨질 수 있으니 주의는 필요해. 주변 친구들도 이쁘다고 너도나도 사더라고. 이 제품은 선물용으로도 딱이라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